안녕하세요, 꽁냥백과입니다. 오늘은 인간과 가장 유사하다고 알려진 유인원 중에서 인간의 디엔에이와 구십칠에서 구십팔 퍼센트까지 유사하다고 알려진 고릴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인원 중에서 고릴라는 인간 다음으로 가장 뇌용량이 크다고 알려진 동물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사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뇌용량이 크면 기본적으로 똑똑하다는 것을 말이죠. 그래서 그런지 유인원 중에서 가장 뇌용량이 커다란 고릴라 역시 상당히 똑똑하고 지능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고릴라가 똑똑하다고 생각이 드는 사례가 있다면 지능이 높아서 음성 대신 수어를 이용한 의사소통을 인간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고릴라들은 싸움을 할 때에도 막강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고릴라는 유인원과 영장류 중에서는 매우 강한 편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호랑이, 사자, 곰 같은 대형 맹수들까지 이길 수 있다는 이미지가 있지만 사실 이러한 이미지는 영화 킹콩을 크게 받았기 때문에 고릴라의 전투력이 실제보다 훨씬 과대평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고릴라는 무력에 비해서 공격성은 다른 영장류에 비해서 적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표적으로 예를 들자면 고릴라를 제외하고 다른 영장류들은 사냥을 하거나 무리를 지어서 적을 매우 공격적으로 쫓아내거나 무리끼리 전쟁을 벌이는 행위를 하거나 같은 영장류를 죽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고릴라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는 경우도 없고 자신의 무리를 보호하거나 자신들의 영역에 침입자가 들어올 때에만 어깨를 쫙 펴고 위협을 하는 행위를 보여주는 것으로 상대를 겁주게 됩니다. 하지만 고릴라가 이렇게 상대적으로 위협을 하는 모습은 의외로 인간에게는 그렇게 자주 보이는 모습은 아니라고 합니다. 고릴라는 인간에게는 상대적으로 호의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 실제로 자신들의 영역 밖에서 자신을 관찰하는데 별 관심이 없다고 하지만 조금 익숙해지고 자신들이 자주 보았던 인간이라고 생각이 되면 친해지고 싶어서 먼저 다가와서 장난을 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심지어 상술하듯이 전혀 위협이 안 되는 작고 귀여운 동물들을 보게 된다면 애완동물로 삼아서 키우기도 하는 게 고릴라입니다. 이러한 이미지 때문에 영화 타잔에서는 고릴라가 타잔을 키우기도 하는 거죠. 실제로 사진 속의 고릴라는 코코라는 이름을 가진 암컷 고릴라로 이천 단어를 수어로 표현을 할 수가 있었고 고양이 한 마리를 자신의 반려묘처럼 사랑하면서 키웠다고 합니다. 물론 코코가 수어를 하면서 완전한 문장을 말하는 것은 힘들었지만 훗날 고양이가 교통사고로 죽자 코코는 슬픔에 빠지게 되었고 한동안 구석에서 웅크리면서 슬픈 감정 표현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앞에서는 이러한 착하고 친화적인 모습에 고릴라만 말했지만 사실 본인이 밀렵꾼이라도 되지 않는 한 야생에서 고릴라를 만나는 일은 필연적으로 영역을 침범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십중팔구 고릴라가 여러분들을 향해서 호전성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그런데 설령 호전성이 드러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고릴라가 호기심에 치거나 잡는 등의 행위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신체 부위는 작살이 나고 부러지게 될 겁니다. 애초에 이 녀석이 사람이랑 비슷한 유인원이라고 하더라도 어디까지나 종에 속하는 맹수라서 그런지 상당히 위험합니다. 거기에다가 고릴라는 무려 삼십이 킬로미터의 어마무시한 속도로 달릴 수가 있고 자신의 힘의 오십 퍼센트 정도만 사용해서 인간을 공격하게 된다면 무방비 상태의 인간을 고깃덩이로 만들어 버릴 능력이 있습니다. 애초에 인간이 총기나 무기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닌 이상에 맨손으로 이길 수 있는 동물이 얼마 없기는 하지만요. 아무튼 이렇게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릴라를 만나게 된다면 쓸데없이 신기해서 자극하지 말고 조용히 빠져나가는 게 이로울 겁니다. 실제로 동물원에서는 빈번하게 고릴라가 일으키는 사건이 많은데 사람들이 구경을 하고 있는 유리창을 향해서 주먹질을 하거나 들이받게 되면서 유리에 금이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금이 가는 유리가 강화유리라는 것을 고려하게 된다면 인간이 맞는 순간은 그대로 저세상으로 급행열차를 타게 될 겁니다. 그리고 고릴라는 이렇게 강화유리를 박살을 내는 완력뿐만이 아니라 이빨로 무는 치악력도 상당히 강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릴라의 치악력은 무려 육백에서 칠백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무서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러한 수치는 웬만한 육식동물들보다 높고 바다 악어와 하마 다음으로 가장 강력한 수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치악력을 바탕으로 다른 동물들과 싸우게 되었을 때 고릴라가 힘으로 누른 다음에 이빨로 물게 된다면 순식간에 두개골을 뚫어서 즉사를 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고릴라가 엄청난 파워를 가지게 된 이유가 고릴라의 주된 식성은 질긴 식물을 씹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이러한 질긴 식물을 씹는 것을 좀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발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애초에 식성은 기본적으로 초식이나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 벌레를 먹기도 하지만 육식을 전혀 못하는 것은 아니라서 그런지 전임 우두머리의 사망이나 노화를 이유로 신임 우두머리가 군림하게 되면 우두머리의 새끼가 한 끼의 식사로 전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수유기간에는 새끼를 잉태할 수 없는 관계 때문에 자신의 씨를 보다 빨리 뿌리기 위함으로 경쟁자를 없애는 것이고 자신을 제외한 수컷들을 말려 죽이면서 암컷들로 둘러싸인 하렘을 형성하는 기질을 가지고 있는 동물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한 스펙만 따져보게 된다면 고릴라는 야생에서 정말 최강의 파워를 보여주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고릴라는 최강의 포식자라는 타이틀에서 빠지게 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고릴라의 피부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고릴라는 다른 짐승들과 마찬가지로 두꺼운 가죽이 아니라 인간과 비슷한 영장류의 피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짐승들에 비해서 방어력이 너무 취약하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른 맹수들처럼 뼈로 이루어진 날카로운 발톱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의 손발톱과 큰 차이가 없기에 공격수단에서도 뒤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다고 해서 인간처럼 뭔가를 입는다던가 하는 행위는 하지 않기에 야생에서는 상당히 뒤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고릴라가 절대로 약하는 말은 아닙니다. 실제로 고릴라는 인간을 제외하면 유일한 천적은 표범밖에 없다고 하는데 여러 문헌에 따르면 표범은 고릴라 성체를 죽일 수 있는 충분한 사냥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릴라들이 표범을 발견하게 되면 더러운 냄새를 감지를 하게 되면서 무조건 도망가는 모습이 관찰이 되었다고 하죠. 그런데 표범의 먹이를 분석한 논문에서는 침팬지나 고릴라뿐만이 아니라 로랜드 고릴라라고 불리는 거대한 고릴라 역시 먹이에 포함이 되었고 생태학자 바움가우텔은 표범에게 습격당해 죽은 성체 고릴라의 사체를 자주 발견했고 그 외에도 다양하게 고릴라가 표범에게 사냥당한 기록이 많다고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표범이 함부로 고릴라를 학살하는 것은 아닙니다. 고릴라 성체나 무리랑 함부로 싸우게 된다면 고릴라 여러 마리가 한 마리의 표범을 단체로 공격하는 경우가 많아서 표범도 심하게 다치거나 죽을 위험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대부분 어리거나 약한 개체들을 기습으로 사냥을 하고 평상시에는 고릴라를 상대하지 않고 표범과 고릴라가 둘 다 서로 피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공격해도 서로 남는 것이 없다고 판단하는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고릴라와 표범의 일 대일 정면 대결에 대한 이야기도 존재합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에 일어난 사건으로 한 우리 안에서 흑표범과 고릴라가 싸운 적이 있는데 팔십사 킬로그램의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흑표범 제키는 백사십이 킬로그램의 고릴라 바랑투와의 싸움에서 승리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싸움 시간은 무려 일 점 육 미터짜리 우리 안에서 두 시간 반 동안 지속이 되었고 흑표범 제키가 거의 두 배 차이가 나는 고릴라 바랑투를 이기게 된 것이죠. 또한 이것을 제외하고서도 천구백십일 년에는 미국에서 고릴라와 불도그가 싸우기도 했는데 당시에 불도그는 직무과는 달리 호전적이면서도 온몸이 탄탄하고 날렵하고 근육질의 멋진 신체 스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불도그는 지금처럼 반려용으로 길들여지게 된 것이 아니라 글자 그대로 숫소와의 대결을 위해서 만들어진 투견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기사 내용을 보면 고릴라는 달려드는 불도그를 야구공을 잡는 것 마냥 간단히 손으로 낚아챈 다음에 머리를 물어서 두개골을 박살내고 등뼈를 부러뜨린 다음에 온몸을 찢어버렸다고 기사 내용이 있기도 합니다. 일단 이러한 사실만 보자면 평소에는 온순한 고릴라라고 하더라도 피할 길이 없는 상황에서는 자신의 몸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적대감을 드러내는 동물을 만나게 되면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흉폭성과 호전성을 드러낼 수가 있으며 이런 경우에는 대형 포식자 맹수도 온전히 목숨을 지키기는 어려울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는 고릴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에 부족한 내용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까지 남겨서 영상을 같이 완성시켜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